조금 전에도 이 수리남 얘기가 나왔으니까 드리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선교 자체가 목적이신 분도 있지만 그 수리남에서처럼 이 선교는 내가 보여지기 위한 모습인 거고, 이걸 통해서 내가 보여지는 모습을 만들어 놓고 내가 다른 어떤 계획을 도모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아, 이래서 내가 까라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되게 불편한 질문을 얘기하셨는데요. 아, 제가 드리는 말씀이 모두 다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알고 있는 것, 제가 본 것만 설명을 드립니다. 그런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제 수리남처럼 그렇게 불법을 행하는 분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건 이제 영화고 너무 이제 사이즈가 큰 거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나라 같은 경우는 선교사하면 사기꾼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실내로 그곳에서 내가 이제 교회를 몇십 개 세웠습니다 말을 하는데 실제로 교회를 가보면 목회자도 없고 한국에서 후원받은 돈으로 건물만 세우고, 그리고 선교하는 사람이 안에 없다 보니까 그곳이 이제 불량 청소년이나 이제 마약을 유통하는 장소가 된다거나 그런 사례도 상당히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음. 음. 그런 인식이 퍼져버리면 이건 선교하러 가서 괜히 그냥 이미지만 망쳐놓은 거잖아요.
아... 그게 실은 제가 한인교회를 섬길 때에 목사님이 저한테 부탁하신 게 있었어요.
네.
오선교사 미안한데 우리 교회에서는 선교사라는 호칭을 부르지 않고 전도사라고 부르면 어떨까요? 이 교인들이 선교사에 상처받은 분들이 많아서 선교사란 말을 쓰기가 좀 불편합니다 라고 담임 목사님이 정중히 말씀하셔서 저는 네, 뭐 전도사도 괜찮습니다.
음. 진짜 이게 그 나라처럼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있을 거란 사실 상상도 못했거든요.
좀 어두운 부분이긴 해요.
음.
한국에 있는 교회의 민낯이라고 그래서 많은 안 좋은 것들만 저희들이 좀 인식을 하고 그에 더 포커스가 생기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아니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본인의 양심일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선교사라고 해도 내가 선교하러 그 땅에 왔지만 사실은 선교의 목적이 없어, 그냥 그 땅에 살고 싶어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스스로 판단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일반 직업과는 다르게 특히나 이 종교 쪽, 특히나 성직자들은 희생과 봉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당연하다고 깔고 가는 직업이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사기꾼이 나오면은 이게 뉴스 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네. <laughs> 그런데요, 혹시나 이런 뉴스 보신 적 있으세요? 어떤 선교사가 이런 사기를 쳤다더라. 많이 뭐 안 보였을 겁니다. 성적인 문제, 그리고 도덕적인 문제, 그 현지인과의 재산 분할로 인해서 싸움이 일어나는 법정 공방의 문제. 그런데 이 부분을 우리가 현지에서 내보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안 알려졌을 뿐이지 비일비재까지는 아니지만 종종 왕왕 분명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반대로 교회 쪽에서 한 선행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일반인이 했으면 뉴스를 탈 수는 있는데, 이거는 또 교회 쪽에서 했으면은 야, 이 정도 가지고 뉴스 나기 힘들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 그것도 일반적이기는 해요.
맞아요. <laughs> 아, 이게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히 종교 쪽에서는 이런 부도덕한 어떤 그런 면이 안 나오게 특별히 노력하는 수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종교인이라면 윤리의식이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기독교 윤리학이라는 공부도 해요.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르게 사는 것인지, 또 성경에서 말하는 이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가리키지만 이렇게 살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사람은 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높아지려는 마음, 남에게 대우받고 싶은 마음, 저도 사실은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끊임없는 훈련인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한국에서 잘 나가다가 선교지를 딱 가서 우리 가족의 어려움을 겪고, 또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원망한 적이 없다고 말할 수 없거든요. 그러나 중요한 건 나중에 지나보면, 아, 하나님이 나의 그런 나약한 부분, 내가 돈에 욕심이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하나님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시는구나. 나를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 윤리적인 사람으로 세워가기 위한 그분의 계획이구나 라고 이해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런 과정이 있어야만 또 경험해 봐야만 알 수 있는 거니까.
맞습니다. 물론 아까 잠깐 이야기 나눴지만 그 나라에 그렇게 문제를 일으키고 가신 분들도 제가 분명히 믿는 건 하나님도 다 아시거든요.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요. 그런데 그분의 삶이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분은 정말 그런 마음의 부담을 갖고 빛과 소금의 삶을 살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 부분은 그 사람이 직접 해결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분명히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그러면 개척교회를 설립을 하신 상태신가요?
맞습니다. 예, 재밌어요.
아, 그러면 목사 안수도 받으신 거예요?
아, 이제 목사 안수는요, 이제 교단마다 좀 차이는 있는데요. 제가 다닌 신학교는 제가 학부는 전기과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그건 인정을 받고 이제 신학대학원을 지금 삼 년 과정을 다니고 있거든요. 이거를 졸업하면 목사 고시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목사 안수 안 받으려고요. <laughs>
아, 그러면 교회는 설립했는데 이 교회에 아, 목사님이 안 계셔도 되는 거예요?
네. 어, 사실은 그래요. 전도사도 교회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축도라든지 성찬이라든지 뭐 몇 가지는 이제 목사가 이제 아니기 때문에 하지 못하지만 뭐 나머지는 뭐 다 할 수 있어요.
음. 목사 안수는 안 받으실 생각이시라고.
네.
왜요?
아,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laughs> 제가 아까 전에 제가 하는 선교 활동은 교회를 개척하고 교회에 오세요가 아니라 저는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과 이제 뭔가 친구 되어짐을 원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목사가 되지 않아도 내가 할 수 있는 포교 활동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으니 하고, 지금은 같이 협력하는 선교사님이 계세요. 그분 목사님이기 때문에 그분이 다 하고 계신데, 나중에는 이제 그분이 이제 혹여나 저와 이제 사역일이 달라서 다른 일을 하셨을 때 제가 이제 그 일을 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음.
뭐 그렇다라면은 고려할 대상이 되지만 지금 당장 제 생각에는 효과적인 선교를 위해서 이게 꼭 필요할까라는 물음표는 있어요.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는 목사 안수를 받는 게 우선이 아니라 어, 먼저 자연스러운 선교 활동이 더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는 거고.
네, 맞습니다.
음. 지금까지 선교사 생활 하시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
네. 어, 매일매일 행복하고요. 그 자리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 저에게 큰 행복인데요. 제가 처음에 태국 나갈 때에 하나님 저는 씨 뿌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나갔어요.
음.
그런데 지금도 씨만 뿌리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기쁨의 열매의 결실을 찾아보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아무래도 사람이 열정이 백이라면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결정이 점점 쉽게 되잖아요.
음.
저도 그렇게 depress 할 때가 오거든요. 이제 그때에 그 하나님이 저에게 그 때에 따라서 희한한 기쁨을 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포교 활동을 했던, 예수를 전했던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순간이 가장 기쁘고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하루하루 매일매일 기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기쁨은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그 기쁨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어렵고 힘들어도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과 지금 현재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심을 제가 믿어 의심치 않기에 지금 현재도 기쁘게 하루하루 살고 있습니다.
음. 제일 큰 일을 하신 건 뭘 하신 것 같으세요?
제가 사역했던 곳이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 가난한 사람일수록 마음이 궁핍하고, 그리고 사람은 이 경제 논리에 움직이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에게 도움을 준다는 건 상당히 어려워요. 그리고 우리는 이해관계를 만들지만 사실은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이해관계를 많이 만드는 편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선교 활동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제가 생각했던 거는 우리 어렸을 때 물론 이제 학교라는 이 공동체가 저는 기쁨의 공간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가면 재밌잖아요. 물론 저같이 공부 안 하는 사람은 더더욱 그렇겠지만 <laughs> 학교 가면 재밌잖아요.
음. 공부 안 할수록 더 재밌는 곳이죠.
아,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리고 저는 사실 교회도 그랬거든요. 저희 어렸을 때는 교회에 아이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들 교회 가면 되게 재밌고, 그리고 또 이 교회라는 공동체가 아이들이 경험할 수 없는 걸 경험하게 해주는. 그래서 학교를 했던 이유도 사실은 말이 학교지 이 아이들이 공부를 해본 습관이 없어서 연필 쥐는 법도 몰라요.
음.
그래서 진짜 막상 가면은 도라에몽이나 뭐 키티 이런 거 막 색칠하고. 근데 이제 별거 아닌 일인데 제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그 아이들이 집을 가본 거예요. 이걸 심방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집을 갔는데 이 아이들이 그때 그렸던 그림을 자랑스럽게 이 벽에다가 딱 붙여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게 기쁨인 거예요. 내가 해놨던 성취감이고, 그리고 나중에는 그곳에 놀이터까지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곳에 뛰노는 모습을 보면, 아, 내가 정말로 이 마을에 이 아이들에게 보람된 일을 하나 정도는 했구나. 그리고 이 일 후에 나중에 이 친구들이 만나면, 아, 그때 이제 오세홍 선교사님이 나에게 기쁨을 줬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게 제가 이제 선교하는 활동 중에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죠.
선교사 생활을 후회할 정도로 힘들었던 적.
선교 활동을 그만해야 되겠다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가장 제 마음이 힘들었던 건 우리 가족에게 내가 좀 더 좋은 환경과 좋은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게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가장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죠.
음.
그리고 실은 제가 태국에서 한국으로 올 때에 좀 많은 힘든 일을 좀 겪었어요.
네.
저희와 함께 힘들게 세웠던 그 학교가 코로나로 인해서 그곳에 이백사십 명의 코로나 환자가 발생했거든요. 그게 이제 재작년 사월인데, 그래서 신문에 대서특필이 나오고 뉴스에도 나오고 그 단지가 아예 폐쇄가 됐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학교를 못 들어갔을 때 상당히 힘들었죠.
음.
그래서 나중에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강제로 이주를 했어요. 다른 지역으로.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같이 이렇게 힘들게 세웠던 학교는 없어졌고요. 그래서 다시금 그곳에서 어떤 사역을 해볼까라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환경으로 인하여서 그 사역을 할 수 없게 돼버렸을 때, 그때도 제가 하나님 한 일 분 원망했어요. 그런데 <laughs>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내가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다시 신학을 시작하게 됐고 내 두 번째 사역을 계획할 수 있게 됐고 또 제가 한국에 와서 경제활동을 하게 됐거든요. 만약에 제가 그 사역을 계속 놓지 않았다면 안식년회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못 왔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계기로 인해서 내가 또 신학을 다시 이어서 공부할 수 있는 게 되는 거고, 또 이제 안식년을 통해서 내가 또 이제 총알을 충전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이거에 대해서 또 내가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또 갖게 된 거고, 이 선교사를 또 꿈꾸고 또 앞두고 계신 분들, 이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네. 저는 이 선교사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가 원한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 그 종교인들과 그런 것들이 불편함을 끼치냐면 그 목적이 불분명해졌기 때문인 것 같아요. 내 마음은 내가 저 잘하기 때문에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그 일을 계획하고 준비한다면 분명히 뭐 도우시는 손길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 선교사를 꿈꾸는 분이 계시다면 제 생각에는 나라를 좀 정하고 그 나라에 정말 내가 필요한지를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철저히 낮아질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분명히 그 일을 계획하고 내가 그 땅을 가는 과정도 어렵겠지만 그 땅에 가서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미리 마음의 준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매력적인 일은 아니지만 가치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목적이 포교활동이 있지만 그 과정 가운데 내가 그 사람을 섬기고 그 지역을 섬기고 혹여나 그 나라의 필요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그거는 어느 누가 보더라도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그런 가치 있는 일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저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음, 총 이제 육, 칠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선교 활동을 하고 계신 건데 언제까지 하실 생각이세요?
네. 우선은 이제 저희 흔히 하는 말이 있어요. <laughs> 그분이 원하실 때까지 사실 이게 깔아놔야 됩니다.
네.
<laughs> 그래야 내가 결정한 게 아닌 게 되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제 소원은 제 생이 다할 때까지 그곳에서 그 일을 하고 싶어요. 그곳이 나를 필요하다면. 근데 그렇지 않다라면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가 제 욕심은 빨리 안 왔으면 좋겠지만 모르죠 뭐. 제가 지금 일하다 왔잖아요. 회사 잠깐 한번 얘기해도 되나요?
네.
엘트라 글로벌이라는 회사에 다니고 있고요. 미인 레이저, 네, 국내 해외 최초로 네, 멀티펄스를 구현한 큐스위치 엔디야그 레이저 미인 레이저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사장님 나 이거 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오세홍님 모시고 해외 선교 가 계시는 동안에 선교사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